안녕하세요. 영잘원의 패턴 영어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제십오 강 What are you doing 패턴과 What are you 플러스 동사 ing 패턴인데요. 우선 What are you doing 패턴을 알아볼 텐데요. 여기서 비동사 플러스 ing형이 나왔죠? 이것은 무엇일까요? 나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중이야. 나 뭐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을 가진 현재 진행형이죠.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하면은 너 뭐 하고 있는 중이야? 너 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은 What are you doing now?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여기서 now 하면은 무슨 뜻이죠? Now. 지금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now? 하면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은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What are you doing here? Here 하면은 여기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What are you doing here? 하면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 What are you doing at home? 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At home 하면 무슨 뜻이죠? 집에서. At 하면은 어디에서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죠. Home 하면 집이고요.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at home? 하면 너 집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너 집에서 뭐 하고 있어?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한번 볼게요. What are you doing in there? What are you doing in there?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In 하면은 뭐뭐 안에, 뭐뭐 안 이란 뜻을 가진 전치사죠. 그리고 there 하면은 거기, 그쪽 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in there? 하면 너 그 안에서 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그 위에서 뭐 하고 있어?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위에서 뭐 하고 있어? 지금 맨 마지막에 배운 이 문장이랑 거의 비슷하죠? 지금 이 문장 같은 경우에는 그 안에서 뭐 하고 있어 였었잖아요. 근데 그 위에서니까 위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를 알아야겠죠? 위라는 뜻을 가진 전치사는 무엇일까요? up이죠, up. up죠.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up there? What are you doing up there? 라고 해주면 그 위에서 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죠. 자, 그럼 그 아래에서 뭐 하고 있어? 라는 문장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아래는 뭐죠? 아래는 under죠, under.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방금 한 문장이랑. 그래서 정답은 What are you doing under there? What are you doing under there? 여기서 under도 되지만요. 한 가지 더.
Down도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What are you doing under there? 나 What are you doing down there? 모두 그 아래서 뭐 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what are you 플러스 동사 ing 패턴인데요. 이거는 방금 배운 거랑 차이점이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동사 ing 대신 방금은 doing이 왔었죠? 근데 doing 대신 다른 형태의 동사가 온다는 거, 이 차이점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굉장히 쉽겠죠? 그러면은 what are you 플러스 동사 ing라고 하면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너 뭘 뭐뭐 하고 있어 라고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What are you watching? 여기서 watch 하면 무슨 뜻이죠? 보다죠. 그러니까 ing가 붙으니까 보고 있는이죠. 그러니까 what are you watching 하면 너 뭐 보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what are you eating? 이라고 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Eat 하면 먹다죠. 그러니까 what are you eating 하면 너 뭐 먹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은 어떻게 해석이 될까요? 여기서 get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Get 같은 경우에는 주문하다, 사다 그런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what are you getting 하면은 너 뭐 주문할 거야? 너 뭘로 시킬 거야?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한번 볼게요. 여기서 what are you thinking? 에서 think 하면 무슨 뜻일까요? Think. 생각하다거든요. 그래서 what are you thinking 하면 너 무슨 생각하고 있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본문 내용을 가지고서 한번 응용을 해볼게요. 너 뭐 마시고 있어? 라는 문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우선 마시다가 뭐죠? 마시다. Drink죠, drink. D R I N K. 그래서 여기서 ing형을 만들어줘야 되죠. 그래서 drinking. 그래서 정답은 What are you drinking? What are you drinking? 이 되겠죠? 뭐 읽고 있어? 라는 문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읽다가 뭐죠? Read죠, read. R E A D. 근데 ing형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뒤에 ing만 붙이면 되죠. 그래서 정답은 What are you reading? What are you reading? 이 되겠죠? 오늘 배운 내용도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죠. 그렇지만 복습하는 거는 꼭 잊지 마세요. 그래야지 나중에 실전에서 입에서 바로바로 나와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later. Bye.